안녕하세요. 무쏘TV의 서정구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대한항공이라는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을 찾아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은요, 우리가 이전에 이 코로나19가 발생을 하면서 많은 종목들이 어떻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바로 이 구간이겠죠. 자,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 즉 많이 마이너스 수익률을 기록을 했던 적이 있죠. 자, 그런데 그 이후에 국가가 재난지원금이라든지 각종 지원금, 기업 지원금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금 상승하는 이런 구간을 찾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이 코로나19에 의해서 상승했던 종목과 그리고 코로나19 이후에 더더욱 더 코로나 전보다 상승했던 종목들이 어떤 분리점이 생긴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자, 이 부분이, 자, 우리가 뭐 색깔을 좀 바꿔볼까요? 자, 우리가 이 부분에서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에 주가가 이렇게 형성이 되었다가, 자, 이 부분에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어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 코로나 이후에 오히려 백신 관련주라든지 바이오주 등이 오히려 코로나 전보다 더욱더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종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일명 우리가 코로나 관련 테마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코로나가 발생을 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금 상승을 했지만 코로나 이전 상태로 돌아가지 못하고 긴 조정 기간을 거쳤던 그런 종목들이 아직 우리 코스피나 코스닥에 굉장히 많이 산재해 있다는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보시는 화면의 차트는 대한항공 차트인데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락을 했다가 상승을 했지만 이 코로나 이전 상태로까지는 회귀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던 거죠. 즉 말하자면 이 구간에서 박스권에서 횡보를 했던 그런 종목들이 굉장히 아직까지도 많은데요. 자, 이 대한항공은 어떻습니까? 코로나가 발생하기 전 이전 상태로 돌아가지 못했다. 자, 각종 코로나 관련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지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대한항공은 여행과 뭐 운송도 관련이 있지만 여행과 직격탄을 날립니다. 자, 그런데 이 시국에 팬데믹 현상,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코로나 현상이 일어나다 보니까 항공길이 닫혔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대한항공 이 종목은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큰 이렇게 상승을 동반하기에는 역부족이다. 왜일까요? 예, 그렇습니다. 이 대한항공이라는 종목은요, 반드시 코로나가 반드시 해결책이 나와야 돼요. 즉 말하자면 치료제라든지 백신이 나와야 되는데 이러한 치료제와 백신이 나오기 전에는 상승을 할 수가 없던 거죠. 그런데 우리가 한 3, 4주 전부터는요, 이 코로나 화이자라든지 모더나 그리고 우리나라의 셀트리온 같은 기업들이 이제는 곧 치료제가 만들어진다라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은 언론들이 보도를 하고 있어요. 자, 그 이후에 이렇게 상승을 하는 구간이 나왔던 거죠. 자, 주식 투자라는 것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어려워요. 그런데 조금만 생각해 보면 우리가 조금 더 쉽게 생각을 하고 슬기롭게 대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현재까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런 핵심 파트는 어떤 부분이냐면, 코로나로 인해서 하락을 했다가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전의 주가를 아직까지 상승을 기반을 상승을 하지 못하는 그런 종목들도 우리가 코로나 코스피나 코스닥 기업 중에 굉장히 많이 아직까지 남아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코로나가 해결이 된다면 상승할, 일명 그냥 코로나 후속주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이 코로나 후속주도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 관련주지만 코로나 이후에 다시금 상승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남아있다. 대표적인 예로 이전에 설명드렸던 GKL이라는 카지노 관련 기업, 그리고 오늘 지금 설명하고 있는 대한항공이라는 여행 관련주, 이러한 종목들은 반드시 코로나 치료제와 백신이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에 눈여겨봐야 될 그런 종목군들이 어떤 거냐. 자, 코로나에 인해서 하락을 했지만 코로나 이전 상태로는 복귀하지 못한 그런 기업들이 있을 것이다. 그러한 기업들은 코로나가 반드시 치료제나 백신이 확실히 나와야만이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그런 종목들이 아직까지는 굉장히 많이 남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가 발생하고 주가가 굉장히 하락을 했었죠. 자, 이런 부분에서 그 코로나가 발생하기 이전보다 더 많은 상승을 했던 바이오나 제약주, 그리고 각 기타 등등의 관련주들은 이제는 상승을 해서 수익들을 많이 기록을 하셨어요. 그러나 코로나가 완전히 해결되기 전까지는, 자, 국가가 개입해서 잠시 올라는 왔지만, 잠시 일시적으로 상승을 했지만 아직까지 그 이전 단계로 돌아가지 못하고 박스권을 만들면서 어떻게 해요? 우리 주가가 하단에서, 그죠? 지지선에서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면서 횡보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은 반드시 코로나가 해결이 되어야 된다. 치료제가 나오거나 백신이 나와야만이 상승할 그런 종목들이 아직까지 많이 존재하고요. 그런 종목에 이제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간단한 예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관광과 관련되어 있는 그런 주들, 그리고 여행주들, 이러한 것들은 반드시 치료제가 나와야 됩니다. 백신이 나와야 되거든요. 자, 그런 종목에서 우리는 조금 이제 관심을 가져야 할 그런 시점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많은 회원님들에게는 제가 이 박스권 때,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을 때 매수를 해서, 지금은 우리가 17,500원대 이렇게 매수를 했다가 지금은 28,300원입니까? 현재까지 주가가 이렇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상승하지 못하고 바닥권에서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많은데 이 종목이 이렇게 상승할 수 있었던 것은 그 이유는 이제는 코로나의 치료제와 백신이 각 언론을 통해서 지금 현재 많이 보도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한 정보에 의해서 주가가 지금 현재 상승을 하고 있다. 이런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오늘은 대한항공이라는 종목으로요. 코로나 전과 코로나 후에 다시금 코로나 때 상승했던 종목 이후에 코로나 후속주, 포스트 코로나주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무쏘TV 서정구 대표였습니다.